안녕하세요. 현장 인터뷰 이 사람의 정설화입니다. 여러분, 학교 다니실 때 달리기 한 번쯤은 해보셨을 텐데요. 건강과 자기관리의 시대인 요즘 부쩍 러닝 인구가 늘고 있다고 합니다. 처음엔 건강을 위해 시작한 운동이 매니아 단계에 접어들면 건강을 넘어 기록을 위해 달리는 단계까지 가기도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우리나라에서 일 년간 개최되는 마라톤 경기는 사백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달리기를 하시는 분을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려고 합니다. 러닝크루 하랑의 김여일 대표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저희 최연소예요.
어, 제가요?
네, 저희 출연자 중 최연소세요.
와, 아니 그러면은 보통 평균 연령대가 아, 또 선배님들이 네.
네. 어, 어르신들, 어르신분들이신데, 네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약간 포근하다가 오늘은 굉장히 약간 활기차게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제일 떨리는 순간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는 광주광역시에서 달리기를 통해 긍정의 에너지를 전파하고 있는 러닝 플랫폼 하랑의 대표 김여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반갑습니다.
<laughs> 긍정, 긍정, 긍정.
아, 네.
아, 근데 제가 대표님 오시기 전에 이제 저도 궁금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인터뷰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 그래서인지 그럼요.
오. 네. 저를 검색해 주셨어요?
네, 하고 또 이제 뭐 기사도 되게 많이 있고 그렇더라고요.
와우. 네.
이제 특이한 또 이력이 있으셔서 이제 스포는 할 수 없고 뒤에 가면 얘기가 나오니까요.
음. 아, 네. 네네.
근데 러닝 지금 크루 하시는 거잖아요, 동호회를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달리기를 도대체 언제부터 그럼 하시는 거예요?
어, 아, 이게 달리기가, 아, 사실 진짜 조금 예전으로 돌아가긴 하는데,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그 축구랑 뭐 농구 야외에서 이런 운동을 많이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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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삼 년 내내 열심히 야외에서 운동을 하는데 도대체 제가 느는 실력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뭐 슛을 해도 잘 안 들어가, 뭐 발로 공을 차도 패스도 잘 안 돼. 도대체 뭘 나는 잘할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아, 내가 친구들이랑 했을 때 이거 하나는 뒤지지 않는다라는 걸 찾았는데 그게 바로 속도입니다.
음. 그게 바로?
아, 제가 속도 하나는 진짜 뒤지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조금씩 달리기에 관심을 갖게 되고, 이천십삼 년에 서울에서 열리는, 어, 밤에 뛰는 문화가 그때 막 한참 유행이어서 칠 킬로미터짜리 마라톤을 해보고 제가 그때의 기록을 보면서 결심을 했습니다. 아, 나 이제 달리기 좀 하는구나.
아.
약간 제 자랑은 아닌데, 그렇죠.
자신감을 얻는 순간이었다.
네, 자신감을 얻는 순간과 동시에 이 젊음의 패기와 열정과 또 그때 당시에 함께 이 주로에서 저랑 비슷한 나이대의 사람들이 뭔가 뭔가 동호회를 만들고 모임을 만들고 응원해주는 문화가 서울에는 이미 있었더라고요.
그쵸?
그래서 거기에서 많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어.
음.
근데 그 오래전으로 거슬러 온다, 올라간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뭐 한 삼 년 전인가요?
네. 아, 아, 아니요. 제가 그래도 <laughs> 나이가 아, 너무 감사합니다. 한 십 년도 더 넘어가지고, 네.
어, 그렇군요. 아, 한 삼 년 전, 일 년 전, 작년 얘기인가 했습니다. 네.
네네.
어, 근데 그때부터 그럼 꾸준히 러닝 활동을 하시면서 이제 러닝 플랫폼 하랑의 대표를 맡으신 거잖아요.
네. 아, 네네.
근데 그 하랑은 어떤 모임인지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러닝 크루, 러닝 플랫폼 하랑은요, 어, 제가 처음에 광주에는 왜 이런 동호회나 이런 모임, 달리기를 함께 할 수 있는 모임이 없을까라고 계속 고민을 하다가 어, 이천십팔 년도에 처음 만들게 되었고요. 현재는 칠 년차 장수 크루로서 광주광역시의 되게 각종 다양한 코스들을 개발을 하고 달리기 초보자들, 처음 러닝을 하시는 분들에게 동기부여를 줄 수 있고, 혼자 빠르게 뛰는 게 아니라 다 같이 모여서 즐겁게 달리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네.
오, 멋져요. 네. 근데 그러면 이 얘기를 제가 빨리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네네.
어, 네네.
그러면 뛰다 뛰다 보니까, 어, 뛰다 보니 아프리카였다, 뭐 이런 거예요? 지금 아프리카까지 가셨잖아요.
아, 너무 많이 갔죠.
네, 아프리카 가셔서 나미브 사막 횡단 레이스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거기 가셨는데 그게 어떤 대회인 건가요?
어, 네네. 어, 사실 한국에서는 사 대 극지 마라톤으로 좀 유명한 대회고요.
아,
어, 알고는 있지만 쉽게 참가를 하겠다라는 이 선언을 하기가 되게 어려운 대회입니다.
네.
왜냐하면 육 박 칠 일 동안 실제 달리는 시간은 육 일인데 이백오십 킬로미터를 본인이 먹고 자고 매, 그 할 것들을 모두 다 메고 달리거나 걸어서 제한 시간 내에 완주를 해야 되는 대회입니다.
아, 네.
아무래도 사막이다 보니 어, 지금 한국도 되게 덥지만 최대 온도가 한 오십사 도까지 올라갔었고요.
네.
밤에는 또 엄청 춥거나 아니면 기상이변 때문에 또 엄청 덥거나 되게 다양한 일들이 벌어지는 정말 다이나믹한 그런 스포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거를 달리려면, 육 일 동안 달리려면 체력이 좀 돼야 되잖아요.
네네.
뭐 따로 드시는 거 있으세요?
어, 저는 그 요즘도 대학교 들어가서 학식을 <laughs> 먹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왜냐면 좀 경제적으로 여건이 좀 어렵다 보니까 사천팔백 원짜리 학식을 먹고 있고요.
어, 어, 학식도 너무 비싸다.
네. 그죠. 원래 저 때만 해도 한 삼천 원대였는데 많이 올라가지고.
아프리카 얘기하다가 학식까지 왔는데.
<laughs>
<laughs> 아니, 그렇게 체력이 좋으셔 보이고, 좋으시게 보이고, 또 좋으셔야 그 횡단을 하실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혹시 다른 걸, 건강한 걸 드시나 싶어가지고 여쭤봤고요.
네네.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하면서도 저는 지금 여기, 여기 삼십 몇 도인데 여기서만 드-, 지금 있어도 저는 엄청 힘들고 덥거든요.
음. 네네.
근데 어떻게 거기를 내가 참여해야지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어, 이것도 약간 예전으로 돌아가는데, 제가 지금으로 딱 지금부터 십 년 전에 어, 열아홉 살, 만 열아홉 살의 나이로 이 같은 주최사에서 주최한 이 사막 횡단대회를 대한민국 최연소로 참여를 한 이력이 있어요.
<laughs> 네. 델롬델.
아, 델롬 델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저도 그 시절에 왜 했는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인데, 그래서 그때는 칠레 아타카마라는 사막을 횡단을 했었고, 십 년 만에 다시 뭔가 리벤지 매치 느낌이랄까요.
<laughs> 네네네 네. 오.
너무 삶이 좀 느슨해진 느낌도 있고, 아, 내가 이렇게 게으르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던 찰나에 십 년 만에 다시 뭔가 도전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고, 이런 좋은 기회가 주어짐과 동시에 뭔가 가치 있는 일을 같이 해보고 싶다 해서 새로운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와, 게으르, 저 스스로 반성합니다. 저는 죽으면 나태지옥 갈 거예요.
<laughs> 아니, 오늘 이렇게 복장도 이렇게 입고 오셔서 전혀 게을러 보이지 않으신데요.
<laughs> 이제 열심히 나름 하긴 했는데 여기에는 뭐 제가 명함 모서리도 못 내밀겠네요.
네.
근데
아닙니다. 네.
근데 그렇게 이제 잘 먹고 잘 휴식을 취하고 뛴다고 하더라도
네. 음.
하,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어떤 걸 보셨을까요?
그 갓을 쓰는 거는 그럴 수 있다 쳐요. 왜냐면 또 갓이 통풍도 잘 되고 시원해요. 우리 선조들이 진짜 똑똑한 게 뭐 흘러내리지도 않고 뭐 얘가 이렇게 좋은 모자가 있나 싶을 정도로 갓이 진짜 좋은데 거기에 두루마기까지 입으셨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와.
근데 저는 이렇게만 입- 지금 런닝복을 입고 있어도 더운데 아프리카에서 무려 지금 갓을 쓰고 러- 그 두루마기까지 입고 지금 뛰셨는데
네네. 네, 어.
어, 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어, 이제 이번에 출전은 제가 혼자 출전한 게 아니라 저희 팀으로 같이 출전을 했었는데 팀원들과 회의를 했습니다. 아, 그래도 누가 알아주진 않지만 우리는 국가대표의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건데 뭔가 한국에 좀 이런 멋을 알리고 싶었다라는 느낌도 있었고요.
음,
그리고 비싼 돈 내고 큰 대회 참가하는데 조금 임팩트를 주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를 멋지게 알리고 순위권 안에 들어오자라는 부분이 또 큰 목표였고요. 네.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네요. <laughs> 근데 어, 지금 말씀하신 중에 나왔지만 기록을 또 세우셨습니다. 그쵸?
아, 네.
네. 이제 팀원들과 하셨는데 이게 공식 기록 삼 위로 들어오신 거잖아요.
맞습니다.
이제 메달은 또 이렇게 삼 위까지밖에 또 안 쳐주잖아요. 금메달, 은메달, 동메달처럼.
음, 그쵸.
근데 삼 위 달성하셨는데 소감이 좀 어떠셨는지요?
어, 사실 공식 레코드상 저희가 삼 위가 맞긴 하지만 사실 정말 아쉬운 게 이렇게 멋진 대회에서 왜 일 위만 트로피를 주는지 모르겠어요.
아, 진짜?
저희는, 저희는 진짜 그냥 일어나서 뭘 줄 줄 알았는데 박수만 치고 다시 앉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치사해. 어.
그래서 와, 뭔가 이게 목표권 안에 들어오긴 했는데 막상 물질적으로 받아가는 게 없다 보니까 저희 팀원들이 정말 힘이 많이 빠지긴 했어요.
그럼요, 중요해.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아까 준비를 좀 많이 못했다라고 했잖아요.
음.
우리 팀원들은 저보다 역량이 좀 더 좋은 상태로 대회 출전을 했는데 제가 약간 끌려다니시피 하다 보니까 아, 이 위까지도 노려볼 수 있었는데 더 가지 못했다라는 부분에 대한 아쉬움과 우리 팀원들에게 조금 미안함이 아직도 남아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아.
네.
두루마기만 벗었으면 일 등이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한복만 안 입었으면 <laughs>
그, 그쵸? 그거 말도 안 되는, 사실 이게 국위선양 어떻게 해보려고 지금 딱 이렇게.
아, 그쵸.
근데 딱 삼 등하고 일어나서 박수만 칠 게 아니고 그렇게 하고 사진이 딱 나왔어야 되는데, 그죠?
아, 그게 사실 좀 아까운 부분이긴 합니다.
아, 그게 진짜 약간 멋진 포인트였는데.
그쵸, 그쵸.
음, 아쉽습니다.
하지만 저희 또 한국의 그런 멋을 포기할 수는 없어서 순위권 안에 혹여나 들지 못했더라도 충분히 만족은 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순위보다 중요한 애국심, 그죠?
아, 그럼요.
네네.
네.
<laughs> 그래서 어쨌든 삼 위로 그래도 입신양명을 하셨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그죠? 근데 그걸로도 모자라서 제가 이걸 보고 제가 왜 내 아들이었으면 좋겠다라고 <laughs> 생각하지 아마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텐데요.
네. 네.
자립준비 청년을 또 지원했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네.
근데 이런 일을 뭐 이제 하셨다는 거를 제가 알겠는데 모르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마.
음.
네, 자립준비 청년에 대해서 조금 소개해 주시겠어요?
아, 그렇죠. 네. 어, 네. 우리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하는 정의는 이제 원래는 보호시설, 우리 위탁시설이나 뭐 가정위탁시설, 보호시설에서, 복지시설에서 어, 보호를 받다가 만 십팔 세 이후에 보호가 종료된 청년을 뜻합니다. 근데 저도 예전에는 자립준비 청년이라고 들었을 땐 그냥 어, 나도 이제 자립준비를 시작하는데 나도 자립준비 청년인가라는 생각을 하고 찾아볼 생각을 못했는데 조금 더 깊게 알아보면 그런 뜻을 가진 뜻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자립준비 청년들이 구체적으로 좀 어떤 어려움을 갖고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제가 좀 이야기를 꺼내기 조심스러운 부분이긴 하지만서도 일반적인 가정에서 자란 청년들은 본인이 사회에 나가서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준비를 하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준비가 된 상태에서 나간다라고 하면, 모든 우리 자립준비 청년들이 그러진 않겠지만 그 사회 구성원이 될 준비의 시간이 되게 부족해요. 십팔 세가 지나면 자연스럽게 사회로 뭔가 내몰리는 느낌을 많이 받게 되고 쫓기는 느낌을 많이 받겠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 비자발적으로 본인이 지금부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홀로 독립을 해서 경제적인 자립을 해야 되고 뭐 다양한 부분들을 다 케어해야 되다 보니까 뭐 외롭고 힘들고 지치고 이런 감정들을 아마 저희는 헤아릴 수 없었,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맞아요. 십팔 세도 너무 애기야.
네.
그쵸?
너무 어리죠.
너무 애기죠.
네.
진짜 말도 안 돼.
그렇죠.
그럼 어떻게 나와서 어른이 돼.
그래서 그죠. 그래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사회 구성원들이 이런 친구들을 어 그냥 단순히 불쌍한 시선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 다 같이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응원과 지지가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에 예, 사막 횡단을 하고 나서 우리 친구들에게 내가 어떠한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생활적인 부분, 체육적인 부분, 제가 잘하는 분야들이니까 어, 누군가에게는 세탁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당연한 시간이고 운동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당연한 시간이에요.
음.
하지만 그 친구들에게는 그 시간조차 부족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게 물질적 지원과 어, 또 하나의 취미나 좋아하는 걸 찾아갈 수 있도록 달리기 클래스 혹은 이 어린 나이에서부터 일찍이 몸을 보호할 수 있게 좀 달릴 수 있는 신발을 선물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해서 아까 물질적으로 지원하신 게 이 금액이 사막 횡단 레이스에서 나온 건가요?
네. 음. 어, 원래 제가 참여한 대회에는 일, 이, 삼 등을 해도 시상금은 없습니다.
네.
오로지 명예, 명예와 뭐 본인 스스로의 만족감. 근데 되게 신기한 거 알려드릴까요?
뭐요?
참가비가 얼마인지 아세요?
얼마요?
오백구십만 원이에요.
아니, 물질을 주... 네, 화날 뻔했네.
<laughs> 아들이 이런 데 참가한다라고 하면 보내실 거예요?
그러면 어떡해요? 갔다 와라 해야지 뭐 어떡해.
<laughs> 네, 그래서 참가비가 오백구십에 뭐 장비랑 이것저것 비행기 값 다 포함하면 얼추 한 천만 원이 들어간 대회였는데, 어, 대회에서 실제로 저희가 얻은 뭐 이렇게 후원금은 없고요.
지가 한다는데. <laughs> 네, 어, 어떡해.
어, 저희가 이렇게 기부 프로젝트를 한다라고 공표를 하고 에스엔에스나 각종 곳에 홍보를 하다 보니 어, 물론 제 지인들도 많이 해주셨지만 음. 불특정 다수 분들께서도 어, 함께 이 청년들과 함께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많이 주셔서 어, 다행히 또 이백오십만 원이라는 큰 금액이 모여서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되게 좀 치사하네요.
<laughs>
<laughs> 근데 자립준비 청년들한테 처음으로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네. 어, 네, 계기가 있었는데 요것도 약간 조금만 예전으로 돌아가서 제가 이제 군대 시절에 한참 그때 당시에 사회적인 그런 부분들로 이슈가 되었던 부분이 바로 자립준비 청년들에 대한 부분들이어서 뉴스가 되게 많이 나왔어요.
<laughs> 네.
우리 군대 가면 맨날 할 거 없어서 이제 뭐 컴퓨터 좀 하거나 아니면 업무 하거나 티비 많이 보거든요.
네.
그래서 물론 예쁜 누나들 나오는 음악 방송도 보지만 뉴스를 좀 주로 챙겨봤는데 아, 그때부터 좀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네네.
그래서 어, 도대체 자립준비 청년이라는 게 뭘까? 나도 청년의 나이에 포함이 되는데 나도 이제 자립을 하면 청년인가? 이런 생각이 들면서 궁금증을 풀기 위해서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보다가 아, 이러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요즘 사회에서 뉴스에서 많이 나오고 있구나.
어.
내가 시간이 좀 많이 있는데 이런 청년들도 나와 같은 고민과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어떻게 하면 좀 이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 같이 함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군대 시절에 처음 하게 됐고, 이제 앞으로 좀 나아가서 이런 마라톤 대회까지 친구들과 함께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군인, 군인 시절부터 지금 하신 거잖아요.
네네.
아, 근데 그 군인 시절이면 그 당시 친구들은 다 짓궂었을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주변 분들 반응도 궁금하거든요. 너 뭐 너나 잘 살아라. 보통 친구들끼리는 이러잖아요. 네, 뭐 그렇게 하기도 하고 뭐 또, 어, 또 돕는다는 게 꼭 금전적인 후원뿐만 아니라 이렇게 자기의 시간도 내고 마음도 내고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그게 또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쵸, 그쵸. 음, 맞아요. 어, 맞습니다. 이게 주변의 반응은 사실 그렇게 좋지는 않았어요. 제가 군대 안에서 이 자립준비 청년들을 위해서 뭐 밥 한 끼 사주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도 야, 너가 러닝머신 뛰어서 맨날 백 원씩 모으는데 굳이 너 돈 들여가면서 그런 걸 왜 하냐부터, 야, 힘들지 않니?
음,
아니 일단 너나 잘 살고 먼저 다른 사람 돕는 게 어때? 이제 이런 말들을 많이 들었는데, 이번 프로젝트도 그렇고 결국엔 하나예요.
음, 아.
제가 하고 싶어서, 제가 그 친구들과 함께 같이 나아가고 싶어서 이런 거를 하게 되었고, 어, 저도 이십 대 초반에 제일 고민했던 부분들이 좋아하는 건 달리기예요. 근데 항상 부모님의 의견은 너 그거 가지고 어떻게 돈 벌어가서 살래? 사회에서 뭐 할래? 이런 시선을 좀 많이 받은 기억이 있었고, 물론 부모님은 노파심에서 하시는 말씀들이겠지만, 근데 이 자립준비 청년들의 실태를 조금 파악해보니 어, 이 친구들은 저처럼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은지, 내가 앞으로 뭐가 되고 싶은지에 대한 꿈조차 꿀 수 없는 상황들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친구들의 상황을 충분히 인지하고 공감까지는 할 수 없겠지만 어, 함께 나아가면서 이 친구들에게 나 같은 사람도 내가 이런 걸 좋아하게 됐고 이렇게 하게 됐다라는 표본을 보여주면서 어, 친구들이 조금씩 꿈을 찾아갈 수 있게 도움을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제가 하고 싶어서 진행을 했던 부분이라 되게 기분 좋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들으면서 느낀 점은 이렇게 바르게 살 수가 없거든요. 혹시 정치에 꿈이 있으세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는 정치로 가면 좀 어려울 것 같고.
<laughs> 어. 네, 저희 벌써 얘기가 이렇게 신나게 하다 보니까 끝났습니다.
벌써요.
네.
네.
근데 광주 시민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정말 또 어려운 시간인 것 같은데. <laughs> 어, 여러분, 제가 광주에서 태어나서 광주의 저도 시민으로서 어, 제가 좋아하는 이 한 문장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한 해 여러분들이 되게 어린 친구이건 좀 나이가 있으시건 남녀노소 상관없이 사람들은 누구나 꿈을 꿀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항상 사막에서 서서 달리는 꿈을 꾸었다가 실제로 사막을 완주하게 된 케이스고요. 그래서 남은 기간 동안 여러분들이 항상 꿈꾸고 바래왔던 부분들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주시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은 여러분들이 목표하던 바 꼭 이룰 수 있는 그런 멋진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도 꿈꾸던 그곳에 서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현장인터뷰 이 사람에서는요, 러닝크루 하랑의 김여일 대표님 만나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달리기라는 운동이 얼마나 많은 긍정 에너지를 담고 있는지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많은 운동 중 가장 클래식하고 오랫동안 검증된 달리기. 오늘 한번 밖에 나가서 살짝 뛰어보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 현장인터뷰 이 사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laughs>